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겸둥이 식당 썰전의 썰맨입니다. 아, 지금 영업시간입니다. 지금 손님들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요. 어, 지금 직원들 잠깐 또 식사하는 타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여러분들하고 이 설날 음식 남아있는 걸로 어떻게 활용하면 될까라는 이 생각을 하다가 떡국떡을 이용해가지고 떡볶이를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썰맨과 함께라면 어려운 요리도 쉽게 할 수 있다는 걸 좀 이제 알고 계시죠? 자, 오늘 썰맨과 함께 이 떡국떡볶이 영상 한번 만들어 보시기 전에 또 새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썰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싫어? 그럼 세뱃돈을 주든가. <laughs> 자, 항상 썰맨은 이렇게 리얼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영업과 사업부터 병행하면서 유튜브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항상 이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에게 항상 도움이 되고 유익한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팬소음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이것 또한 리얼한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니까요. 항상 썰맨의 영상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겸둥이 식당 썰전의 썰맨입니다. 자, 오늘 썰맨과 함께 이 떡국 떡볶이 한번 도전해 보실 건데요. 자, 명절 이후에 이 떡국떡 많이 남았죠? 이 떡국떡을 이용해서 떡볶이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 고추장을 네 큰술을 넣어주게 됩니다. 고추장은 제가 해찬들을 이용하게 됩니다. 해찬들인데 지금 제가 집에서 사용한 건 제가 순창 고추장 이용했다고 얘기했죠. 순창 협찬 좀 해줘라. <laughs> 자, 여기 설탕 세 큰술 넣어주게 됩니다. 세 큰술이고요. 조금 더 넣은 건 좀 모자라서 그랬어요. 그리고 간마늘 한 큰술, 진간장을 다섯 큰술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매운맛을 위해서 고춧가루 이제 두 큰술을 넣는데 좀 더 매운맛은 캡사이신이라든지 매운 고춧가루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업소만 내시려면 여기 미원 그리고 다시다 삼분의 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왕창 됐습니다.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레시피죠? 맞습니다. 제가 비빔국수 했을 때 했던 그 양념장을 그대로 떡볶이에다 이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 양념장으로 두 가지 요리를 맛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팬에다가 이렇게 식용유 둘러주시고요. 남아있는 이 양념 있죠? 비빔국수하고 나온 이 양념을 이렇게 넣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볶아주는 게 썰맨의 팁입니다. 볶아주는 이유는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너무 오래 볶지 마시고요. 살짝 올라올 때 이제 뜨거운 물 부어서 포트에다 넣으시는 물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바로 떡국떡을 넣어주게 되는데, 자, 왜 고추장을 볶아서 하느냐? 자, 왜 그러냐면 떡볶이하고 다르게 이 떡국떡은 금방 불습니다. 네, 그리고 금방 흐물흐물해지기 때문에 어, 조리 시간을 굉장히 짧게 하기 위해서 이 고추장의 이 깊음의 맛을 넣기 위해서 볶아서 넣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고명을 넣는데요. 메추리알이라든지 계란 삶은 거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묵을 넣어주시게 되면 얼추 완성이 된 겁니다. 이게 뭐라고? 요리도 아니죠. 진짜 쉽습니다. 그냥 떡볶이일 뿐입니다. 떡국떡 남아있는 거 그냥 방치하셨다 버리지 마시고요. 냉동시켜 놨다가 이렇게 떡볶이 생각나실 때 한 번씩 해서 먹어보시면 굉장히 또 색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썰맨도 원래는 이 떡국떡 굉장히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laughs> 어느 순간부터가 좋아지더라고요. 나이를 먹는 거죠. 자, 여기에 또 파채라든지 또 이렇게 파를 썰어서 넣어주게 되면 끝난 겁니다. 이게 뭐라고, 요리도 아니죠. 진짜 쉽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남아있는 떡국떡으로 이렇게 떡볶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입맛 돋우는 비빔국수 양념장에 또 떡볶이까지 일석이조로 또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썰맨의 요리는 항상 이렇게 쉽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온 가족과 함께 또 떡볶이 좀 한번 만들어 보시는데 떡국떡을 이용해서 한번 만드는 방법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날 저희 식구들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요. 또 배부르게 많이 먹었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떡국떡볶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세계 방방곡곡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땀 흘려 노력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썰맨이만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배불러.